이명 이렇게 하면 완치할 수 있다. 귀에서 삐 하는 소리가 들리시나요? 이명은 단순한 귀 문제가 아닙니다. 초기엔 귀의 피로나 혈류장애, 스트레스로 생기며 이때는 마그네슘, 비타민 비군, 충분한 수면, 스트레스 조절만으로 좋아질 수 있는 회복기입니다. 하지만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 그 소리는 뇌가 기억해버린 만성 이명이 됩니다. 이때는 단순 영양제나 약물보다 이명 재훈련, 보청기, 소리치료, 인지행동치료가 필요합니다. 특히 난청이 동반됐다면 보청기가 큰 도움이 됩니다. 외부 소리를 키워서 뇌가 이명을 덜 인식하게 하죠. 이명은 완치가 어렵더라도 뇌의 소리 기억을 다시 훈련하면 조용한 하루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귀를 쉬게 하고 마음을 다독여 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